국어 문법, 이론 공부를 다 했는데도 자꾸 틀리시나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공부해야 좋을지 모르겠나요? 수능 문법은 엄청 어려운 것 같아서 걱정이신가요? 그렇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당강쌤입니다. 올해 수능인 2021년 수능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린 문제가 1, 2도 문법, 2위도 문법이었어요. 학생들 도대체 왜 이렇게 수능 문법을 못하는 걸까요? 사실 참 쉽거든요. 제가 강사라서가 아니라 진짜 쉽습니다. 먼저 자주 업로드를 못해서 좀 죄송합니다. 방학간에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 7일 동안 특강이 잡혀있다 보니까 시간이 잘 안 나더라고요. 또 최근에 제가 화이자 백신을 2차까지 맞았는데요. 컨디션도 막 좋지는 않네요. 뭐 저는 그렇다 치는데 곧 고3 학생들도 다 접종을 할 텐데 별일 없이 모두 무사히 지나가시길 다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고3 학생들에게 특별히 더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수능 문법을 잘하기 위한 방법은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로는 이론이 제대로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기출 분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이 두 가지만 잘 되어도 더 뭘 안 보고도 수능 문법 안 틀리는 학생도 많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두 가지를 하지 않았거나 했어도 대충대충 그냥 넘겼다면, 혹은 문제만 막 미친 듯이 풀고 있었다면 바로 그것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명심하세요. 문법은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고요. 혼동이 돼서 틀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더 긴 말하지 않고요. 2021년 올해의 수능 문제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올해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린 문제가 1위도 2위도 문법이라는데 정말 어려운 건지, 여러분 도대체 왜 이렇게 수능 문법을 힘겨워하는 건지 문제로 바로 보자고요.
자, 제가 수능 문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직접 보여드릴게요. 특히 2021년 수능은 수험생들이 수능 국어 45개 문항 중에 제일 많이 틀린 문제가 1위도 2위도 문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어려웠는지 직접 한번 평가해 보세요. 자, 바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이 11번과 14번 문항이 올해 학생들이 제일 많이 틀린 그 악명의 그 11번, 14번 문법 문제입니다. 자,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기역과 니은을 충족하는, 자, 모두 충족이네요. 모두 충족하는 단어만을 보기에서 고르는 그런 문제인데요. 자, 이제 이거를 딱 보니 어떤 생각이 드냐. 일단 문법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먼저 찾아서 풀면 되죠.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더 읽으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기역과 니은 한번 찾아서 봅시다. 자, 두 길 보기의 두 길은 관형사가 후행하는 명사를 수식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니까 이 두 길 보기의 두 길 뒤에 있는 걸 일단 날렸네요. 그쵸? 날리고 앞에 있는 두 길을 딱 빼가지고 그거를 또 두 개로 쫙 쪼갠 다음에 앞에가 관형사, 얘가 관형사네요. 그리고 뒤에 후행하는 명사, 뒤에가 명사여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네요. 두가 길을 수식하게끔 만들었죠. 자, 그래서 뭐에 대한 게 나왔냐? 품사에 대한 개념이 나왔네요.
자, 사로 끝나면 품사인 거 아시죠? 어로 끝나면 문장 성분이고. 자, 그러면 이제 이 기역과 그 기역에 해당하는 거는 관형사가 명사 수식하는 관계와 이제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니은을 한번 봅시다. 니은을 보니까 자, 산돌이는 단어의 구성 요소들이 의미상 목적어 서술어 관계, 산을 돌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산돌이 한번 볼까요? 보니까 얘는 목적어, 서술어, 어, 어, 어 이렇게 끝나면 뭐죠? 이거는 그쵸. 사로 끝나면 품사, 어로 끝나면 문장 성분. 문장 성분은 끝이 주어, 서술어 이런 식으로 어로 끝나죠. 근데 사실 여기까지만 봐도 아, 이게 굉장히 쉬운 문제라는 느낌 와야 돼요. 왜냐면은 사실 품사랑 문장 성분 항상 엮여서 같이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죠. 그러면은 원래 1학년 때 우리가 이제 이걸 다 배우게 되는데 고1 때도 사실 중학교 때도 배우지만 이 개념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면 품사 공부할 때 문장 성분을 같이 엮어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두 개를 이제 같이 물어보는 문제가 워낙에 많이 나와서 그래요. 사실은 가장 문법 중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출제될 수 있는 부분에서 지금 출제가 된 거거든요. 여기서 이미 이제 문제가 상당히 좀 쉬워지는 건데, 자, 그러면서 산돌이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 그거를 목적어와 서술어의 관계로, 자, 그러면 이 목적어 서술어를 어떻게 만들 수가 있냐. 자, 서술어가 될 수 있는 애 앞에서 일단 끊으면 돼요. 그리고 목적어를 어떻게 만들면 되죠? 아, 쉽죠. 목적격 조사 을를 붙여서 만들어 보면 되겠죠. 산을 얘는 서술어로 만들어야 되니까 돌다 뭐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못할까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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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시까지 아예 쓰여져 있죠. 이렇게 하라고 아예 이렇게 주는 거죠. 그죠? 산을 돌다 이렇게까지 되어 있어요. 이게 니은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걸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바로 보기에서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문제를 풀려고 할 때 원래 이제 문제 풀 때는 큰 거에서 작은 개념으로 조건을 볼 때는 이렇게 보는 게 좀 편하게 풀릴 때가 많이 있으니까 저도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뭐 어떻게 하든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러면 니은에서 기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니은은 뭐였어요? 목적어와 서술어니까 일단 서술어 찾아가지고 앞에서 끊은 다음에 을을 넣어보라 그랬죠? 자, 여기서 서술어를 찾으면 그래요. 맞다가 서술어가 되겠다. 그죠? 두말 없이는 없다가 서술어. 숨은 그림 찾기에는 찾다가 서술어. 한몫하다는 하다가 서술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 각각 을을 넣어보라고 했죠. 그죠? 새해를 맞다. 아, 괜찮네요. 두 말을 없다. 이거 이상하죠? 두 말을 없다라는 말은 사실은 어색하죠. 두 말이 없다 이렇게 해야지 자연스럽죠. 이해 안 되는 거네요. 숨은 그림을 찾다 괜찮죠. 한 몫을 하다 얘도 괜찮죠. 그럼 되는 애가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니은에 해당하는 애만이 아니라 기역에 해당하는 조건까지 같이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되는 거죠. 아까 기역 같은 경우에는 어땠어요? 두길 보기였는데 뒤에 있는 애 제꼈죠? 그리고 얘를 어떻게 했어요? 앞에가 관형사여서 뒤에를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였죠.
관형사, 명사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끼죠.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얘가 관형사, 얘가 명사. 아잉? 당연히 되죠. 굉장히 또 유명한 관형사 새가 나왔어요. 그죠? 얘는 볼 것도 없죠. 자, 그 다음에 숨은 그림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숨은 그림 보니까 뒤에 있는 건 일단 제끼고 똑같이 이렇게 나눠서 보니, 아니, 숨은이 그림을 수식하는 건 괜찮은데 문제는 뭐예요? 얘가 여러분 관형사가 아니잖아요. 그럼 숨은은 뭔가요? 관형사가 아니라 얘는 관, 형, 그렇죠. 어죠. 관형사가 되려면 어때야 돼요? 불변어야 돼요. 형태가 변하면 안 돼요. 근데 얘는 숨은, 숨다, 숨내 형태가 막 변하고 활용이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관형사가 되겠어요? 얘는 관형사는 절대 안 되죠. 관형어는 되겠죠. 그러니까 문장 성분이 관형어긴 한데 품사로 관형사가 지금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얘는 안 되는 거예요. 한몫하다. 얘는 그냥 자연스럽게 되죠. 뒤 제끼고 얘가 한이고 몫이고 얘도 굉장히 유명한 관형사, 명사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심지어는 나와 있는 예시들도 창의적이지가 않아요. 진짜 어디를 보든지 간에 많이 나오는 예시들로 지금 나온 거예요. 지금 보면 이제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사실 학생들이 이제 몇 번을 답을 해서 되게 많이 틀렸냐면 답은 이제 4번인데요, 당연히. 이거 1번으로 해서 되게 많이 틀렸거든요. 사실 친구들도 이 두 말 없이 요거는 답이 안 된다는 건 느낌을 이제 잡았어요. 근데 이 숨은 그림 찾기, 얘가 이제 관형사라고 생각을 해서 틀렸다는 건데, 이거는 사실은 뭐냐면은 관형사와 관형어를 구분을 못해서 틀렸다는 거거든요. 사실 나와 있는 예시도 너무너무 간단해. 그리고 혹시 틀릴까 봐 이렇게 막 밑에 설명도 다 해줬어. 예시까지 들어가지고. 뭐 위에를 안 읽어도 그 해당 부분만 이렇게 읽어도 풀 수가 있어. 거기다가 문제도 관형사, 관형어를 구분하는 거면은 사실은 이거는 진짜 어느 교재든지 간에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문법을 좀 공부했다 하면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참신하지도 않고 좀 특별할 것도 없이 누구나 좀 대응이 가능하게끔 이제 문제가 나왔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거를 틀리면 안 되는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14번은 사실 더 쉽습니다. 지금 보니까 3점짜리 문제인데요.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거예요. 자, 겹문장 나왔죠? 겹문장 나오는 순간 딱 보니까 안긴 문장이네요. 야, 이거 안긴 문장 나오면 정말 이거는 진짜 진짜 고마운 거죠. 왜냐면 안긴 문장은 굉장히 간단하게 문제가 풀리죠. 안긴 문장 같은 경우에 올해 수특에도 작년 수특에도 아니면 여러분이 뭐 교과서를 보든 기본 교재를 뭐를 보든 이 안긴 문장은 항상 5가지 절에 대해서 늘 나오죠. 어디서나 나와요. 심지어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예시문도요, 여러분. 굉장히 쉬운 걸로만 골라서 나왔죠. 참신하지 않죠. 항상 어디선가 보던 형태죠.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낸 거예요. 근데 이 5가지 절에 대해서 나왔고 그 다음에 보던 예시로 나왔고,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이거를 무지하게 많이 틀렸다는 거, 그게 이제 슬픈 건데, 자, 일단은 요 개념을 혹시 모르는 학생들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만 치고 갈게요. 5개의 아는 문장, 안긴 문장, 그 5개의 절 중에서 문제 풀 때 관련된 거는 3개니까 3개만 한번 치고 가봅시다. 자, 첫 번째로는 명사절 한번 볼게요. 자, 명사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이거니 저거니 다 됐고 어떤 형태로 끝나야 되는지 그거는 외우셨어야 되거든요. 수특에 나와 있는 그대로만 할게요. 뭐 더도 붙이지 않고 덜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만. 자, 어떤 형태로 끝나야 되느냐. 음, 짝대기는 하나만 할게요. 미음, 기 이렇게 끝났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관형사절입니다. 얘는 은, 는, 니은, 을, 리을, 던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체언을 수식하는데 이 체언은 일반적으로 다 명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인용절 쌍따옴표 있고요. 뭐뭐라고 하면 직접 인용, 뭐뭐고 하면 간접 인용이 되죠. 자, 이것만 사실 여러분들 아셨어도요. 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만 제가 지금 쓴 거거든요. 어느 책을 보든지 간에 100% 있는 형태. 이것만 사실은 보셨어도 이게 틀릴 게 없습니다. 자, 명사절 한번 볼까요? 자, 관형사절, 인용절 되어 있는데, 자, 내일은 따뜻하지만 비가 온다. 는, 는으로 끝났습니다. 자, 뭐가 돼야 돼요? 여기 있네요. 는. 그럼 뒤에 있는 체언 수식하는지 봅시다. 예보. 명사죠. 수식하고 있죠. 이거 볼 것도 없이 뭔가요? 관형사절이죠. 사실 끝까지 읽을 필요도 없어요. 뒷부분만 보고 니은이죠. 도시죠. 얘도 관형사절이죠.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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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어디 있죠? 그쵸. 명사절에 있죠. 얘는 명사절이죠. 음, 음, 음. 볼 것도 없이 얘도 뭐죠? 얘도 명사절이죠. 지적이 는, 는 어디 있죠? 여기 있죠? 그리고 뒤에 있는 들판 체언 수식하죠. 얘 볼 것도 없이 관형사절이죠. 사실 지금 요 두 가지에서 다 끝났어요. 그죠? 근데 이게 이제 너무 쉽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사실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 이 안긴 문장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야 되는 거 되게 많은 거 아시죠? 근데 이 수능에서는 여러분들이 안긴 문장 혹시 못 찾을까 봐 이렇게 밑줄까지 다 쳐줬어요. 세상에. 밑줄까지. 응? 혹시 여러분들이 이거 못 찾을까 봐. 아니 이렇게 밑줄까지 쳐주면서 친절하게 이걸 냈는데 이거를 틀릴 거예요. 이거를. 여기 나와 있는 이 형태만 한번 외우고 들어갔어도 이거 다 맞는 거를, 이거 수특이든 뭐든 뭘 봐도 다 나와 있는 이 형태를 요거를 안 외워요. 이거 외우는데 한 5분이면 다 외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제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러면서 어쨌든 간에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A는 인용절로 쓰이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A는 인용절. 일단 우리 이거 관형절이죠. 아, 심지어는 답도 1번이야. 이거 어찌면 좋아, 그죠?
자, 근데 인용절로 쓰이고 있다 이러면 이제 저는 너무 슬픈 거죠. 뭐가 슬프냐? 아니, 얘가 관형사절인 거 모르는 거 그렇다 쳐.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모른다는 거예요? 인용절이 뭔지도 모른다는 얘기 아니야. 그죠? 인용절은 최소한 이런 형태로 쓰여져야지 인용절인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이 얘를 왜 인용절이라고 생각했는지는 제가 알겠어요. 기상청은 뭐 이런다는 예보를 했다 하니까는 이게 기상청이 이제 말한 걸 인용했다 여러분이 머릿속에 생각을 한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절에 대해서 아예 개념이 없는 건 아닌데 살짝 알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외웠어야 되는 이런 형태는 전혀 외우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고 개념만 살짝 보고 뭐 문제만 막 풀었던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가장 기본을 놓치니까 이렇게 쉬운 예시에, 이 예시도 참신하지 않다 그랬죠. 어디나 나오는 이런 예시에 이렇게 기본적인 형태만 알면 되는데 이것도 지금 모르고 들어간 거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때요? 여기 밑줄까지 줬는데 그것까지도 또 못 찾아서 이제 못 풀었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그냥 아무 도움이 안 됐다는 얘기인데 사실 올해 저는 수능 출제위원들도 되게 놀랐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혹시 틀릴까 봐 이렇게 배려를 해줬는데 세상에 이거를 다 틀렸으니 이걸 어떡하면 좋아요. 그죠? 이게 뭔가 뭐 굉장히 좀 색다르게 뭘 꼬거나 뭐 해가지고 틀린 것도 아니고 진짜 어딜 보나 기본에 나와 있는 이거를 여러분 지금 3점짜리인데 이걸 지금 틀렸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자, 보면은 뭐가 느껴지시나요? 의외로 수능 문법 꼬거나 지저분하지 않죠? 본질이나 기본이나 개념에 되게 충실하죠. 그런 생각이 사실 드셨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 가지만 좀 잘하라고. 첫 번째는 뭐냐? 일단 첫 번째로 이론 있죠. 이론 좀 제발 꼼꼼히 좀 보세요. 어떻게 보냐. 일단 이해부터 하셔야죠. 그냥 암기하면 안 되고 이해는 좀 해야 되고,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암기할 거는 암기해서 이런 형태 같은 거 사실은 외우는 거는 여러분들 일도 아니잖아요. 이거 얼마 안 돼요. 그쵸? 요거는 좀 외우셔야죠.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은 예시를 좀 들어가면서 외우시는 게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다른 문제 풀지 말고 기출부터 분석하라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게, 올해 수능 지금 보시니까 어때요? 안 어렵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이런 걸 빨리 풀어봐야지, 아, 내가 이럴 때가 아니라 기본을 빨리 다시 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출 분석을 꼭 하라고 하는 거고, 뭐만 하면 되느냐. 평가원 기출 있죠? 고3 때 보게 되는 거. 6월 거, 9월 거, 그 다음에 우리 대수능에서 보게 되는 거, 요렇게 해가지고 1년에 딱 3회분 있죠? 요거 한 3년치 정도만. 이것부터 뭐 풀어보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 하나하나 보기 하나하나 좀 분석을 좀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하는데 여러분들 오래 안 걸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뭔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뭘 해도 상관없어요. 뭐 문제를 뭐 더 풀고 싶으면 더 푸시고, 그 다음에 뭐 더 어렵게 공부를 하시고 싶으시면 하시는데, 이것부터 먼저 하시고 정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하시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 꼭 해보세요. 꼭.
자, 막상 실체를 보고 나니까 어떤가요? 수능보다 학교 문법 시험이 아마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수능 문법이 어렵다는 막연한 공포에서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 작년 건 더 쉬웠어요. 하도들 여기저기서 겁주고 어려웠다는 말이 많으니까 더 걱정인 건 제가 알겠어요. 그런데 눈을 크게 뜨고 똑바로 보면요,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이 못한 겁니다. 아마 수능이다 보니까 긴장하고 겁먹은 탓도 있겠죠. 하도 어렵다 어렵다 하니까는 심리적으로 위축도 되고요. 그렇게 겁을 먼저 먹으니까 공부 방법이 잘못되는 겁니다. 수능이 무지막지하게 어렵다는 말은 다 믿으면서 교과서나 이론 제대로 보는 게 중요하다는 말은 도대체 왜 안 믿는 겁니까? 교과서만 봐도 수능 잘 봤다는 애들이 매년 나오는데요. 제가 모든 영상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수능은 의외로 이론을 제대로 물어봅니다. 많은 문제 푸는 것보다 어떤 영역이든 이론 제대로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이야기한 두 가지 꼭 지켜보세요. 첫 번째, 이론 제대로 공부하기. 이론서 뭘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EBS 수특으로 봐도 되고 언어와 매체 잡서로 봐도 되고 보기 쉬운 이론서 있으면 그걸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크게 보면 많지도 않아요. 음운, 단어, 문장, 담화, 국어사 5개 영역이에요. 각 개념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암기하시고 가급적이면 예시까지 한두 개 기억하라고 했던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기출 분석하기. 기출 문제는요. 문제는 EBS i 사이트에서 모든 기출문제 해설지 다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네이버에서 EBS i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절대 잊지 마세요. 뭘 더 하는 거는 이 두 개 먼저 제대로 하고 나섭니다. 이거부터 하고 문제를 더 풀지 뭔가를 더 할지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어렵다고만 생각했던 문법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설명해 드렸어요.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언매를 선택한 학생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알차게 잘 활용하셔서 선택 과목 다 맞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